파일을 입수했습니다. 지옥에 간다는 말까지 들었다고 했습니다.
요것도 어마어마한 폭로가 나왔습니다. 홍준표가 이미 폭로를 했었어. 만났다는 거야.
그러면 19만 명의 당원이 새로 가입을 했어요.
자백이야.
윤핵관 하나하고 건진이 신천지 담당했고
신천지도 맨입으로 했겠나.
신천지에 대한 정교유착 의혹에 대한 수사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신천지 전직 간부로부터 국민의힘 당원 가입 명부 파일을 입수했습니다. 최근 5년간 최소 5만 명의 교인이 국민의힘에 입당했다는 것이 이 간부의 주장입니다. 명부엔 이름과 전화번호뿐 아니라 주민등록번호도 적혀 있었습니다. 이런 당원 모집에 필라테스라는 작전명까지 붙었습니다.
이번에는 좀 특이하게 단순히 당원 가입만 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당비를 납부하는 뭐 책임 당원, 뭐 권리 당원, 뭐 그런 그 당원으로 가입을 시키는 것 자체가 목적이었고, 저희 지역에서 목표로 그 가입을 시켜야 되는 할당량이 150명이었어요. 목표를 달성을 했었습니다.
당원에 가입한 명단 파일을 입수했습니다. 서울 사당, 신사, 신림 등 지역과 경기 군포, 의왕 등으로 지역을 나눠 정리한 파일입니다. 신도 이름과 전화번호, 그리고 주민등록번호 앞자리 등 정보가 적혀 있습니다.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면 야간에 집합해 체력 훈련 같은 기합을 받았고 지옥에 간다는 말까지 들었다고 했습니다.
너 이러다 지옥 간다? 사람 없는 새벽에는 뭐 실제로 뭐 오리걸음을 시키거나 한 사례도 제가 이쪽으로 이렇게 쭉 가서 이렇게 좀 돌아오는 방식으로.
아, 그리고 또 다른 폭로도 했거든요. 네. 2023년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앞두고 교단의 지시로 2022년 12월에 국민의힘 당원으로 가입을 시키고요. 자신이 담당하는 신도들에게 당원 가입 안내까지 했다라고 이제 폭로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JTBC가 신천지 전직 간부를 만나서 인터뷰를 했는데 요것도 어마어마한 폭로가 나왔습니다.
예.
2023년 5월 이만희가 있는 총회에서 지시가 내려왔다. 국민의힘 당비를 납부하는 책임당원으로 가입시키는 것이 목적이었다. 그리고 본인 지역에서 가입시켜야 하는 할당량이 150명이었는데 나는 그 목표를 달성했었다.
달성했다.
달성했다. 가입시켰다.
아, 저게 핵심이야.
그래서 최소로 잡았을 때 전국적으로 5만 명 이상 가입했고 22년 대선 그전부터도 당원 가입이 되었다.
아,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예.
<laughs> 이게 지금 단식 투쟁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든 막아야 돼.
예.
국힘 입장에서.
그런데 이제 더 큰 문제는 홍준표가
아, 이거 대박이야.
이미 폭로를 했었어.
예.
예.
그거 소개 부탁드립니다.
과거에 신천지 관련해서 페북에 올렸던 내용을 보면 내가 대구시장일 때 22년 8월에 이만희 별장에서 이만희를 만났었다.
이만희를 만났다는 거야.
아.
직접 만나서 이만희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지난 대선 경선 때 신도 10만 명을 책임 당원으로 국힘에 가입을 시켜서 윤석열을 도왔는데 도왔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이유가 윤석열이 총장, 검찰총장 때 코로나 사태 있을 때 윤석열이 압수수색을 두 번이나 막아줬다.
10만 명.
그래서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우리가 가입을 시켰다. 그리고 지금도 책임당원으로 활동하고 있다고 이야기하더라.
와.
이만희가 나한테 내가 들었다.
와.
아.
폭로했잖아.
예.
그런데 야, 폭로했다.
예.
예.
2021년 11월에 윤석열 후보 캠프에 있었던 권성동이가 CBS 라디오에 나가서 한 이야기를 보면 홍준표의 폭로가 야, 이게 진실에 가깝구나 하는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권성동. 예. 아. 예.
권성동이의 라디오 인터뷰 듣고 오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좀 특이할 만한 점은 19만 명의 당원이 새로 가입을 했어요.
새로 가입, 그렇죠.
예.
<laughs>
그 19만 명 중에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는 당협에서 신규로 가입한 당원 수가 한 11만 몇천 명으로 한 62% 정도 됩니다.
음.
딱 맞아 떨어져.
얘기해?
딱 맞지?
그리고 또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는 외곽단체가 많아요.
난 모르겠다.
뭐 윤사모라든가 윤공정이라든가
외곽단체.
네.
거기에서도 뭐 수만 명의 당원들을 새로 가입을 시켰거든요.
아.
이제 선거도 첫사랑하고 비슷합니다. 한번 마음을 주면은 잘 안 바뀌어요. 저는 한 두 자리 숫자 차이로 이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박빙도 아니고
야.
예.
두 자리면 그러니까 10%포인트 이상의 차이로 이긴다?
그렇습니다. 예.
걸릴 줄 모르고 <laughs> 자신 있게
저걸
됐지?
딱 맞아 떨어지네.
이거는 자백이야.
아, 자백이죠.
아니 무슨 홍준표랑 권성동이가 짜고 얘기하냐고. 자기들 죽는 이야기를.
이야.
이거는 뭐 이렇게 퍼즐이 완벽하게 맞출 수가 없잖아.
진짜 완벽해요.
그러네.
국민의힘이 끝났다고.
그러니까 단식이 더 잘 이해가 되네요.
예.
더 잘 이해됩니다.
진짜 그렇다.
단식.
예.
네.
본인도 아마 죽을 맛일 텐데 <laughs> 단식 안 하면 지금 죽게 생긴 거야. 이거는 뭐 난리 딱 떨어지잖아.
아. 예.
자, 그러면 신천지가 왜 언제부터 이런 짓을 했을까? 바로 이재명을 죽이고 윤석열을 돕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한 거야.
아.
코로나 시기에
코로나 막아준 거.
예.
예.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압수수색하라고 했는데 윤석열이가 그걸 막았어.
예.
왜 막았는지 봤더니 건진의 조언이 있었던 것 같아. 윤석열이가 막은 이야기를 본인이 또 한 게 있어요.
아, 그래.
예.
검찰총장 시절에 이제 코로나가 갑자기 2월에 이제 대구에서 막 창고를 시작을 해가지고 그 신천지에 대해서 압수수색하라는 법무장관의 아주 공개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압수수색은 불가하다. 왜냐하면 그런 압수수색은 방역과 역학조사에 도움이 안 됩니다.
왜?
저걸 또 자랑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
<laughs> 이거 왜? 왜 한마디면은 아니 뭐 할 얘기가 없어. 왜?
진짜 왜가 없네.
반면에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신천지를 밀고 들어가 버렸잖아.
네, 맞아요.
아, 예, 예. 아, 맞다.
그러니까 이재명 죽이고 윤석열 돕는 요렇게 이제 퍼즐이 맞춰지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사실 지금 이제 통일교 얘기가 나오고 신천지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네.
근데 두 단체가 정치권에 접근하는 목적은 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각각. 네.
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왜 자꾸 사이비 종교가 정치권에 손을 대려고 하느냐라고 했을 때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뭐 내부 신도들 규합 이런 거 다 떠나서 신천지는 목적이 너무나 명확한 단체예요. 신천지는 통일교를 벤치마킹했거든요.
아.
실제로 그랬어요. 되게 재밌는 장면이 있는데 가평에 가면 천정궁이라고 이제 통일교 거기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멀리서 보면 다리 하나를 두고 그 산꼭대기에 건물이 딱 두 개 보이거든요. 하나가 통일교의 천정궁이고 하나가 신천지의 연수원이에요. 요 두 개가 딱 보여요.
아,
그리고
아, 네.
그래요?
그 땅을 그 신천지에서 문선명의 조카에게서 삽니다. 이 땅을 친인척 관계한테 그 땅을 사요.
아, 오.
그리고 그 땅을 산 그 달에 통일교 행사에 이만희가 참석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통일교라는 단체 자체가 이제 많은 사이비장 단체의 어떤 이제 뭐 원조격 물론 그 외에도 있지만 통일교 이탈에서 분파들이 많이 생기는데 신천지 같은 경우도 통일교 교리를 차용해서 만들어진 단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통일교를 계속 벤치마킹하는데 통일교는 사실상 신도 수는 많진 않지만 자금을 바탕으로 해서 글로벌 다국적 기업으로 키워졌단 말이에요.
예, 예.
신천지도 이걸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신천지는 통일교보다 훨씬 많은 신도수를 보유하게 됐던 거죠.
아, 국내 신도수를.
국내 신도수를. 예. 근데 통일교 같은 경우는 일본이나 미국에서 특별히 일본에서 자금이 들어오죠.
대박이네.
네.
그 자금을 바탕으로 국가 사업에 손을 대기 시작한 거예요. 예를 들면 한일 해저 터널이라든가 아니면은 캄보디아의 또 ODA 사업이라든가 이런 방식으로 갔다면 신천지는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자신들의 신도가 많아지니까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 신도들을 동원한 개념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통일교는 기업형으로 접근했다면 신천지는 신도로 접근을 하는데 그러면 신천지가 접근한 이유가 뭐냐? 딱 두 가지입니다. 제가 딱 요약을 하면 첫 번째는 신천지는 통일교에 비해서 사법적 리스크가 너무 커요.
네, 네네네.
국내에서. 왜냐하면 일본 같은 경우는 일본 지금 막 그 통일교 해체 또
네.
네.
진행되고 하는데 그게 가능했던 게 일본은 피해자들을 모을 수 있는 구심점이 있어요. 누가 하냐면 일본의 변호사님들하고 목회자들 일부가 일본의 소위 말하는 그 영감상법 피해가 너무 크기 때문에 피해자들을 조직적으로 구제할 수 있는 기관이 있고 단체가 있어요. 근데 한국은 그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개개인이 통일교에다 소송을 하기가 어려워요.
네.
근데 일본은 그게 돼요.
그러니까 신천지 같은 경우는 교세가 커졌다 보니 그 통일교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에서 발생하는 피해에 비해서 어떤 사법적 리스크가 한국에서는 크진 않은 거예요.
통일교가.
통일교는.
통일교는.
근데 신천지는 너무 커요.
예.
왜냐하면 신천지가 교세가 커지니까 피해자들이 많이 생기겠죠.
왜?
예.
그, 네.
세가 커지니까 피해자들이 생기는데 신천지는 청년 위주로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부모들이 모이는 거예요.
네.
내 자식이 신천지에 들어가니까 물불 안 가지죠.
아. 아.
내 자식을 빼내오려면.
아, 그렇지,
그러니까
네.
그렇지.
부모들 사이에서 커뮤니티가 형성이 돼요. 그래서 통일교나 이런 단체보다 훨씬 많이 피해자 단체들이 모여 있어요.
어. 아, 그래요?
그러면 개개인의 소송이 아니라 신천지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게 뭐지라고 해서 그런 소송들을 막 시작하는 거예요.
오. 예.
네, 단순히 내가 피해를 받습니다 이런 개념의 소송이 아니라 신천지가 지금까지 해왔던 불법적인 요소들을 찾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막 소송을 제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음. 어, 네네네네.
그러니까 신천지 같은 경우는 이런 사법적 리스크가 다른 단체들보다 훨씬 많은 단체예요.
아.
그러니까 이걸 조금 해소를 해야 돼요. 어디를 통해서? 정치권을 통해서. 이게 1번의 목적입니다.
아.
이게 목적이 너무 크고, 두 번째는 이게 종교적인 이유인데 <clears throat> 신천지는 신도들을 동원할 때마다 했던 얘기가 뭐냐면 자기들이 과천에 성전을 지어야 돼요.
아, 그렇구나.
이 사람들의 성전.
과천의 성전.
과천에.
그러니까 통일교의 가평처럼.
네, 가평처럼 신천지는 과천이 자신들의 성지라고 표현을
아.
예.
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몇 명이 들어가야 되냐면 14만 4천 명이 들어가야 돼요.
음. 14만 4천.
네, 그만한
크기에.
어.
크기의 성전을 지어야 된다, 자기들이.
그거 쉽지 않겠지.
잘 안 되죠.
와.
안
네.
그리고 신천지 안에 있는 땅이라든가 그다음에 지금 용도 변경 이런 문제들이 지역마다 계속해서 벌어지는 거예요.
되지. 네네네. 뭐 그렇겠죠.
용도 변경을 해야 되는데 주민들이 반대를 하니까 뭐 불허가 되고 취소가 되고 이걸 풀어야 돼요.
어. 그렇지. 네. 어.
신천지라고 하는 곳은 상징적으로 성전을 지을 수밖에 없는 단체예요. 교리적으로. 근데 이게 막히는 거예요, 자꾸.
아. 어.
그래서 이 사람들이 늘 항상 얘기했던 게 우리가 성전을 지으려면, 우리의 목표를 이루려면 반드시 우리의 사람을 뽑아야 됩니다. 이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해요. 네.
아.
그래서 제가 영상 하나 보내드렸는데 신천지 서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신천지로 끌어와서 이사해서 우리 맘대로 해야 된다라고 교육하는 영상이거든요.
네네네. 와. 음.
우리는 지금 2차 목표는 과천입니다. 과천에 이제 우리가 다 모여 들어가서 살게 되면 시장도 뭐 우리가 뽑고 의원이고 뭐 우리가 다 알아서 뽑고 우리 식구들이 다 하면 되잖아요, 그죠?
아.
마음대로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땅을 한 평을 사더라도 이제 집을 준비하더라도 앞으로 좀 과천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앞뒤를 살펴보면 우리가 성전 지어야 되는데 요 얘기를 해요. 네.
아.
그러니까 통일교 같은 경우는 자금을 바탕으로 한 사업에 손을 대는 거라면
음.
예.
신천지는 인력으로 바탕으로 한 사법적 리스크 회피와 그 다음에 자신들의 목적인 건축을 위함.
그러네.
요 두 가지가 조금 달라요.
그러네.
그래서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통일교를 수사할 때랑 신천지를 수사할 때는 방향성을 조금 달리 하면 돼요.
아.
통일교 같은 경우는 자금의 흐름을 쫓아가야 돼요.
아, 통일교는 자금.
예, 자금이고 신천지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증빙하기가 어려운데 어떤 혜택을 받았는지를 찾아봐야 돼요.
어떤 혜택을 받았는지.
아, 그러니까 행정적 혜택.
네네. 어떤 사법적 리스크, 어떤 행정적 혜택을 받았는지.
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조금 나눠 가지고 접근을 하면 수사의 방향성이 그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와, 야, 소름이다.
네네.
이렇게 분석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네.
없어요. 근데 정확한 것 같아. 그러니까 신천지는 어쩔 도리 없이 정치 권력을 업고 가야 되는 거야.
진짜. 그럴 수밖에 없죠.
네.
그런데 거기에 최적화된 놈이 또 윤석열이었던 것 같아.
그렇지.
그 신천지 국힘 가입 어제 JTBC가 나온 거, 그 자기가 과거에 이제 신천지에 있었었는데 적어도 자기가 알기로는 5만 명 이상 가입시켰다. 통일교는 그 루트가 딱 나왔잖아. 통일교는 통일교 윤 씨하고 건진을 사이에 두고 김건희 씨가 오더를 내렸단 말이야. 문자가 다 남아 있어요.
그렇지.
이것도 그런 라인 아닐까? 건진하고 신천지하고 가까웠던 거 아니야.
라인이 있었죠.
그죠?
라인이 있었고 그리고 건진이 윤석열 캠프에서 담당하는 게 직능, 그러니까 종교단체들 일괄해가지고 그 창구 역할을 했습니다. 통일교와 건진의 그 라인은 나왔고 통일교한테서 로비스트로 돈을 받았죠. 카드도 받고 뭐 다른 선물도 받았죠.
선물도 받았고 샤넬.
네, 선물도 받았죠. 신천지도 담당은 했어요. 담당 지금 의원이 안 나와서 그런지 권성동이라는 사람이 있고 아니라는 사람이 있는데 윤핵관 하나하고 건진이 신천지 담당했고 신천지가 가장 열심히 한 종교 집단이란 건 이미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라인이라면 결국은 지인은 또 김건희 씨가 했을 거 아니야.
김건희로 가겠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김건희, 건진 혹은 뭐 건진하고 나란히 국회의원 하나 그리고 신천지 쪽 담당 이게 나와야지.
예, 예. 신천지가 직접 열심히 움직인 데다가
고향 쪽에 있는 사람을 잡아야지. 이게 지금 고향에서 움직였잖아.
아니요. 고향에 그 고향 당협위원장 김종혁하고는 사이가 안 좋았어요.
김종혁? 그분 말고. 김종혁 말고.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직접 핵심으로 그 맺기를 원했고 신천지는 항상 과천이 지역 기반이지 않습니까?
사당 과천.
그래서 경기도하고 서울의 중진을 항상 원했습니다. 근데 신천지와 관계 있는 사람 국회의원들은 많은데 남부지검 수사할 때 건진 수사할 때 신천지 얘기도 분명히 나왔었어요.
그리고 신천지도 맨입으로 했겠나.
그런데 이거 돈이 많죠.
아, 여긴 돈으로 했겠지.
그렇지. 이런 데는 항상 돈이 움직이는데.
응.
그래서 종교단체들 약간 이게 사입인가 하는 종교단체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데가 선거 때 잘 움직이고 돈을 많이 줘서 그 담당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니 근데 나 이거 하나 오늘 아침에 확인했던 건데 실제 지금 장동혁 대표가 이 단식하는 이유가 신천지 특검을 못 받겠다고 해가지고 지금 단식하는 거잖아요.
그 중에 하나죠. 한동훈과 신천지죠. 예.
근데 오늘 YTN의 김영순과 그분이 하는 방송하고 그다음에 CBS의 박성태 앵커가 진행하는 방송에서 그 김종혁 전 최고하고 그다음에 또 다른 저쪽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면서 자꾸 민주당이 통일교 특검을 안 받아서 이 특검에 대한 단식을 하는 것처럼 자꾸 발언을 해요, 그들이. 그러면 앵커들이 그거 아니다.
그렇지.
민주당은 통일교 특검 받는다 했고 지금 니네가
통일교 플러스 신천지.
받고 신천지까지 콜 했지.
신천지를 받는다 했는데 니네가 그걸 안 받아서 얘기하는데 이걸 지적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지.
근데 그들이 그렇게 말하는 것에 대해서 앵커들이 지적을 안 하고 그냥 맞다는 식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거 매우 잘못된 거거든.
공부를 안 해서 그래, 그건. 혹은 의도가 있거나.
이거는 의도가 내가 보기에 의도가 있지. 그거는 공부를 안 했다기보다는 이거는 이거 저기 민주당이나 이쪽에서 체크해가지고 확인해야 돼요.
알려야 돼.
이거 되게 잘못되고 있어요.
알려야 돼.
마치 중립적인 것처럼.
왜냐하면은 그쪽에서 통일교 처음에 얘기했을 때 정청래 대표가 통일교 받고 신천지 콜 이렇게 했는데 거기서부터 말을 멈춘 거거든.
당연히 받는다 그랬잖아. 근데 지금 신천지 사람이 고향도 먹겠다 그랬고 5만 명이나 지금 가입을 그쪽 동네에다가 주민으로까지 옮겨가지고 시키려고 하는 그게 다 드러나고 기사에도 나오는데 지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고 마치 통일교 특검도 안 받는 것처럼 하면 사람들이 오해를 하잖아요.
도 만나고 이렇게 해서 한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해 나가면 되지 않겠나.
검찰총장이던 윤석열 전 대통령도 언급됐습니다.
이 사람들의 부정부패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잘 알아.
예.
또 우리는 여기 검찰총장도 잘 알아.